그렇게 해서 유두고가 삼 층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죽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살리지 않습니까? 어떻게 살리느냐? 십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예, 다락 난간에 떨어져 죽었으니 사람들이 뭐 난리가 아니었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후다닥 해가지고 내려갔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느냐? 그 유두고의 시체에 자기가 엎드려서 그 시체를 끌어안았다. 엎드려 끌어안았다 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신의 몸을 가지고 덮어주었더니 생명이 일어났던 거예요. 살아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죽음 가운데 생명이 덮어버렸던 거예요. 그리고 생명이 들어와서 죽음을 밀어닥친 거예요. 내쫓았던 거예요. 그랬더니 유두고가 살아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언제 일어나느냐? 주일에 예배 시간에 이 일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임하니까 이미 파멸되고 끝장이 났던 유두고의 죽음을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덮어버렸던 거예요. 그리고 그 죽음을 밀쳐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죽음을 생명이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죽음을 밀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배 때 생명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죽을 것만 같았던 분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덮어버리면 그가 살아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온갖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걱정, 근심, 염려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끝장나고 파멸되고 나는 죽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그를 덮어버리면, 우리를 덮어버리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덮어버리면 그 죽음의 세계가 떠나가는 거예요. 걱정, 근심, 두려움의 세계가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밀쳐내는 거예요. 밀쳐내는 거. 여러분, 예배의 자리는 죽음의 자리가 아닌 거예요. 죽음의 영이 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는 하나님의 능력, 생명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충만하게, 충만하게. 그러므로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고, 나를 엄습하고 나를 주관했던 어두움의 그림자들을 내쫓는 역사가 이 자리 가운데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